안녕하세요. 솔롱 ambassador 1기로 활동하게 된 솔롱이입니다. 오늘은 솔롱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 솔롱에 참여하게 된 계기. 저는 올해 1월 초 한 인플루언서의 글을 보고 솔롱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당시에 CPI payback 40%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는데 payback도 받을 겸 한번 시작해보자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투자 상품 CPI. CPI는 솔롱 플랫폼 내에서 컴퓨팅 리소스를 대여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투입한 금액은 하루에 약 1%씩 잠금 해제되며 수익을 재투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의 경우 현재까지 원금 대비 약 2배의 CPI 금액을 달성했고 원금도 상당 부분 회수한 상태입니다. 램. 램은 최근에 추가된 투자 상품인데요. 웹3 환경에서 꼭 필요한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대여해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별 수익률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3. Ambassador 참여 이유. 올해 1월부터 꾸준히 참여해온 솔롱에서 ambassador 1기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참여하고 경험해온 프로젝트인 만큼 많은 분들이 솔롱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물론 투자는 언제나 DYOR 스스로 충분히 조사하고 판단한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4. 마무리. 지금까지 솔롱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제가 참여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한국에서 인지도도 낮고 점유율이 낮은 상태라 지금 투자하셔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